하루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오늘, 마음은 생각보다 더 바쁘지 않으셨나요? 해야 할 일은 많고 결정해야 할 것들은 쌓여 있는데 정작 마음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빨리 답을 얻고 싶어지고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서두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37편 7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 말씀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포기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먼저 내려놓으라는 초대입니다. 잠잠하라는 것은 상황이 멈춘다는 뜻이 아니라 내 안의 소음이 멈춘다는 뜻입니다. 두려움의 목소리, 조급함의 속삭임, 비교하며 흔들리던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 것입니다. 참고 기다리라는 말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해되지 않아도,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는 선택입니다. 수요일은 주말보다 멀고 월요일에 긴장도 남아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더 쉽게 지치고 더 쉽게 마음이 흔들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그 자리에 있는 당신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지금은 서두를 때가 아니라 내 앞에 잠잠히 머물 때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조금 더 깊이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이 말씀의 중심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 짧은 한 문장은 우리 삶의 가장 어려운 순간을 정확히 겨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기다리는 동안 가장 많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버텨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거야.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마음속에서 조용한 질문이 시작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듣고 계신 걸까? 내가 잘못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은 믿음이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생깁니다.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아시기에 우리에게 기다림을 명령하시기 전에 먼저 잠잠함을 주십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이 말은 마음을 다잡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이해하려 애쓰던 마음, 혼자 결론을 내려버리던 생각, 남들과 비교하며 흔들리던 기준을 잠시 내려놓는 것입니다. 잠잠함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께 말할 자리를 내어드리는 상태입니다. 내 생각이 가득 찬 마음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머물 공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다림 속에서 자기 자신과 싸웁니다. 조금만 더 참자. 이 정도는 견뎌야지. 하지만 그렇게 버티는 기다림은 어느 순간 마음을 마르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다림은 억지로 견디는 시간이 아니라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참고 이 기다림은 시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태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향으로 마음을 세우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 결과를 얻을지보다 기다리는 동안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는 빨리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 기도가 틀려서가 아니라 그 응답을 받을 준비가 아직 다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만지십니다. 급하던 성격을 다듬고 쉽게 상처받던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에만 반응하던 시선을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눈으로 바꾸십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답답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돌아보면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때의 기다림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구나. 수요일이라는 하루는 그 기다림을 상징하는 날 같습니다. 아직 끝이 보이지 않고 이미 시작은 했지만 완주했다는 말도 하기 어려운 날. 그래서 수요일에는 괜히 마음이 처지고 괜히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 한가운데의 날을 결코 건너뛰지 않으십니다. 우리 인생의 중간 지점에서 가장 정교하게 일하실 때가 바로 이때이기 때문입니다. 잠잠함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도권을 넘기는 선택입니다. 주님, 제가 다 알지 못합니다. 주님, 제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이 고백이 잠잠함의 본질입니다. 기다림은 포기와 아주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길입니다. 포기는 시선을 내려놓는 것이고 기다림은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흔들리셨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도 이 말씀을 들으며 여기까지 와주셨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믿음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다만 끝까지 하나님 앞에 머물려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은 조금 천천히 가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답을 얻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히 머무는 이 시간이 이미 하나님 나라의 시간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이 먼저 지쳐갔음을 고백합니다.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자꾸 제 기준으로 계산했고 보이지 않는 주님의 일하심보다 눈앞의 현실에 더 흔들렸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는 말씀처럼 제 생각의 소음을 멈추고 주님께 귀를 기울이길 원합니다. 주님, 지금 당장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이 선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믿게 해주세요. 기다림의 시간이 저를 무너뜨리는 시간이 아니라 저를 세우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수요일, 한가운데에 있는 이 하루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조용히 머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마음을 멈추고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당장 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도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조금 느려도 조금 흔들려도 여호와 앞에 잠잠히 머무는 선택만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하루 끝까지 조용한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으로 함께해 주세요. 내일도 조용하지만 깊은 말씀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